경질 위기 감독이었어요.
무슨 경질 위기 일 여기서 토트넘 아픔 푸는 시간은 아니에요.
예?
아, 그래.
우리는 우리는 얘가
관상이 딱 보면은 십일 위, 십구, 이십 에프에이 우승 이후에 우승이 없다.
네. 근데 우승은 했다.
우승이 없죠.
우승은 이미 했다.
내년 사월 됐는데 땅이면 어떡해요?
어, 자신이 있다면은
네, 토트넘.
자, 아니 근데
어 그래! 그러면 토트넘 우승 백 퍼센트 해요.
동네축구형 용마니. 자, 오늘도 역시 우리 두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게 저 세 얼간이의 맞춤으로 월간 인물 시간 함께합니다. 우리들의 아는 형님 아형 특집, 즉 아르테타 아모림, 우리 아형들이라고 <laughs> 부릅니다.
아이고,
어, 토마스 프랭크 빠졌네요.
예.
같은 급 아니라서.
어, 아, 예, 예. 아, 어.
에이, 여기 여기 낄 건 아니야.
네네네. 비교할 수 없죠.
아니, 우리가 이제
네.
낄 건 아니야.
재미있는 카테고리를 만들다 보니까 사실 이제 비교와 좀 다르죠.
네.
이 둘은 좀 에, 우리 도마 위에 좀 올려놓을 필요가 있다.
예? 아르테타 너무 지금 저
<laughs> 아, 그러니까 한번 우리가 한번 올려놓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오케이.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아르테타 사실 이제 올해는 우승권에 들어갔다.
음. 무조건 우승.
우승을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아르테타가 과연 컵을 들 수 있느냐?
음.
뭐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봐야 되겠고, 아모림은 사실 에, 이거 나락으로 갔다가 거의 잘려 나가는 거였어요.
네. 그쵸.
예, 뭐 인정하시잖아요.
맞습니다.
거의 끝났다 보고, 예, 뭐 더 이상 뭐 팀이 이, 이거 와야 되겠다 싶었는데, 그렇죠.
예. 초반만 해도 그랬죠. 리그 초반만 해도.
그리고 저, 어, 그 뭐야, 칼링컵도 떨어졌잖아요.
아, 그림스비 타운.
무슨 팀이죠?
그림스비.
음.
네, 삼, 사부 리그.
그림스비. 아, 예.
좋은 팀이에요.
진짜 못하는 팀.
<laughs> 그런데 갑자기 살아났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또 우리들만의 아는 형님 특집을 한번 이렇게 인물로서 한번 다뤄봅니다.
아, 아, 근데 같이 아테타하고 아모림 같은 급도 아닌데.
기분 나쁘죠. 솔직히 이해합니다.
이, 이거 솔직히.
미안합니다.
그쵸. 그 인정하시죠?
예.
지금은 그런데 사실
네.
예.
아르테타도 초반에 그렇게 좋은 또 평가, 시간이 좀 이제 정해주겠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아르테타는 이미 아스날 오랫동안 이끌었고, 근데 문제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음. 그렇죠.
물론 아르테타 좋은 감독이죠.
네.
음.
아스날과 이제 뭐 같이 가는 감독인데 올해마저도 만약에 우승을 못한다?
네. 그래서 주제를 잡은 거예요.
에이, 왜, 왜, 왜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럼 어떡하지? 그럼 어떡하지?
이거 지금 강, 저,
걱정이 됩니다.
아, 진짜 걱정돼요?
둘 다 경질 위기 감독이어서 올린 겁니다.
음.
무슨 경질 위기 일 위 감독 지금
예?
아니, 올해도 우승 못하면 이 상태에서.
아모림까지요?
아니, 아모림은 이미 그랬고 이미 지금
아, 아테타. 오케이.
아무리면 챔스만 가도 뭐 성공이고.
경질 위기였고, 근데 아르테타도 사실 그러면 이거예요.
네.
아르테타 우승 못하면은 사실 경질 위기 나올 수 있다. 이거는 부, 부정할 수 없잖아요.
아니 근데 만약에 이 위? 되게 아슬아슬하게 이 위?
또?
또?
그러면 경질?
또?
아니 원하잖아요. 이 위라도 원하는 두 팀은
아니 그게
아니,
무슨 또,
아니라
팬들이 가만히 안
또,
어
있을 것 같아서
또.
아니 저는 경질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비판은 계속 받을 것이다.
그래요.
왜냐하면 올 시즌은 또 유독 아스날에게 너무 좋은 게 지금 라이벌 구단이라고 불리는 맨시티, 리버풀이 완전 초반부터 무너져 있어요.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무너졌어요.
그렇죠.
그동안에는 그 팀들도 잘했으니까 올해 경쟁. 근데 이번에 그 팀들이 못하고 있어.
음.
지금 사달라를 다 사줬어.
그렇죠. 그런 걸 우리가 어떻게 느끼냐면은 우리 팀 그렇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토트넘. 맨유 더 해요. 그냥 그냥 그래. 근데 갑자기 리그에서 우리가 상위권에 있어요.
음.
알아서 지금 물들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
아.
맨시티 뚝 떨어져, 리버풀 뚝 떨어져, 첼시 그렇게 각광받았는데 뚝 떨어져. 이거 봐요.
그래서 우승 못하면 바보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세팅하는 거죠.
이거 뭐 그래서 아무튼 뭐 <laughs> 전체적으로 에, 걱정이 좀 되는 에, 그런 거여서 저희가 특히 아모림은 그래요.
그건 맞지.
아모림은 언제 아직은 그 살얼음판 같다 할까?
지금 좋죠.
그렇죠.
근데 한 번 지면 어떻게 다시?
음.
아니 저는 이제 한 번 지고 두 번 지고는 이 아모림 감독의 어떤 입지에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고
예. 음.
오.
지금의 이 분위기가 아모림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승세가 저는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이제 일, 이 패에도 아모림은 끄떡 없을 것 같고 왜냐면 팀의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지금.
음. 어, 그렇군요. 어허. 그래요, 그래요. 그건 뭐 사실은 뭐 인정을 합니다.
예.
요즘 요즘 올라왔어요.
래클리프도 밀어주고 있고.
왜냐면 뭐 이제 늘 얘기하지만 리그 하나 남았으니까 뭐 딴 거 하면 이상하죠.
<laughs>
이것까지 못하면 뭐 그냥 이상한 거고. 그러면은 챗지피티에 아스날 아르테타와 아, 맨유 아모림 전술 좀 분석, 분석, 분석해줘. 뭐 이런 걸 넣더니 쫙 나오네요.
오.
이게 보니까 일단 아르테타의 뭐 핵심 철학, 아, 뭐 하프 스페이스 침투 잘하고 변칙 쓰리백 빌드업하고 어, 공수전환 구조로 연결하고 개인보다는 구조가 우선적이다. 뭐 이런, 예.
아, 근데 원래 그렇잖아. 아테타는 진짜 시스템 감독이에요.
그렇죠.
시스템.
어허, 시스템 감독.
그래서 저도 그 아마존 다큐가 나왔어요. 몇 년 전에 아스날 아마존.
음.
예.
근데 그거 되게 놀랐어요. 사카는 조금 창의적인 선수잖아요.
음흠.
근데 사카한테 그 훈련장에서 조금 구박하는 모습이 찍혔어요. 막 일 초 빨리 출발했다고 어떤 훈련 장면에서.
어. 어, 진짜?
축구는 어느 정도 예, 자유 있잖아요, 축구는.
아르테타가 뭐라 그런 거예요? 사카한테? 오. 그치, 그치.
특히 윙어들은.
자율성이 좀 주어질 수 있죠.
예.
근데 아테타는 꼭 자기 계획대로, 펩랑 되게 비슷하잖아요. 펩 밑에서 배웠잖아요.
오. 그렇,
펩이랑 유사하죠.
네.
그렇게까지 하는구나.
그래서 사카도 조금 당황하면서 그 후에 인터뷰했는데 어우, 진짜 아테타 밑에서 성공하겠다.
예.
그런 느낌 받았대요.
어.
근데 아테타는 그런 거 선수한테 맡기지 않고 자기가 시스템 다 구축하면 그냥 따라와.
아.
그러면 모든 선수 그냥 부상당하면 또 백업이 있어요. 똑같이 그냥 넣으면 한다.
그 구조에다가, 그 조직에다 이렇게 넣으면 되는, 레고처럼.
약간 레고처럼. 네네네. 근데 이번 시즌은 조금 다르게 하는 거 에제 선수예요.
어. 예. 어, 이제.
에제는 보면 조금 프리해요.
약간 프리 롤이야. 어, 프리 롤이지.
그렇지.
하고 조금 비슷한 거 요케레스.
아, 요케레스.
좀 안 맞잖아요. 아스널랑 볼 때 조금 터치도 헤비하고 근데 그런 예측 불가능한 선수 이 시스템 안에 넣으면 완벽하다.
음, 맞아, 맞아요. 어. 음. 음.
약간 이제 깨달은 것 같아요.
오히려 맞아, 맞아.
약간의 변수가 있어야지.
그렇지.
네, 그렇죠. 네네네.
그동안의 아스날은 너무도 눈에 보였어.
너무 그냥 뚝, 뚝뚝뚝뚝뚝.
그러면 막기 편해, 오히려. 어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때는. 예, 물- 물론 세지만.
그렇죠. 네.
아, 그래서 내가 에제가 거기 갔을 때 너무나도 내가 막
아, 토트넘 갈 뻔했는데 아 아쉽네요.
에이, 아스날하고 토트넘인데 누가 토트넘인가?
저는 진짜 <laughs>
미쳤구만. 아주 이제.
아니, 맞잖아요. 우승권이 있는 팀인데. 심지어 에제는 드림, 어,
아스날 출신.
아니, 그래서
네.
드림클럽이었잖아요.
내가 뭐 뭐라 그런 건 아니에요.
음.
뭐라고 하지 마요.
에제, 에제 가면은, 아, 에제 좀 못해라.
네네.
아니, 근데 에제는 에제.
와,
아,
잘하죠.
너무 잘하죠.
에제는 에제.
진짜.
그리고 그 아스날 축구가 그렇게 조직력이 있는데 에제가 거기에서 막 그런 느낌이, 사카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
어, 그렇죠.
뭔가 예, 예, 창조적인 외데가르도 그렇고 에제까지 있고 하니까 아, 그게 조직력 내에서 개인 전술로서 뭔가 만들어내는 이런 것들이 꽃을 피울 수 있겠다.
알아서 조금 해결하고. 네. 음. 네. 어.
이와 반면에 또 이제 아모림은 이게 이제 챗지피티가 얘기한
예.
네.
겁니다. 아, 삼 사 삼 변형으로 어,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만들고 공격 전개는 빠르고 수비는 즉시 압박하고 cutback 빈도가 높고 크로스 빈도가 높고, 여기는 반대로 이제 선수의 에너지가 전술의 중심이다. 뭐 이런 얘기를 이렇게
음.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아모림은 과- 어, 아테타처럼 시스템은 되게 중요해.
어,
포메이션은 그거에 고집
아, 시스템은 중요해요.
어,
부려서
시스템은 중요하죠.
쓰리백, 특히 쓰리백.
비난받았잖아요.
음. 아, 시스템은 너무 중요한데 그거에 이제 뭐랄까요?
어.
어, 완성도가 올라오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렸던 거고,
음.
아, 올, 잠깐만요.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완성도가 올라오는
이걸,
거의 일 년.
느낌.
이거를 뭐 제가 이렇게 미안합니다만 올라왔다. 완성도가 올라왔다.
떨어지진 않았죠. 이겼으니까. 뭐 내려갔어요? 이겼잖아요.
<laughs> 아니, 올라오는 중이라면 모르겠는데.
아, 연승하고 있는데 내용이 좋잖아요. 내용이 좋잖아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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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올라오고 있고 거기에 걸맞는
네.
올라왔다. 뭐 완성된 것처럼 얘기한다.
선수들이 이제 자, 다, 잘 영입을 했고, 그 이제 마무리 물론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아요.
어,
지금도 삼선하고 이제 윙백 자원이 조금 부족 아쉽긴 한데
그래요.
음.
음,
그래도 골키퍼까지 이제 라모스가 들어와서 라모스가 제
음.
음, 음,
역할을 해줘서 잘 올라온 것 같고, 에너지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근데 아모림 전술 자체가 여기 이제 아르테타 같은 경우는 경기를 완전히 장악하는 거잖아요.
그쵸.
음,
네.
본인들이 다 컨트롤하고.
음.
물론 맨유도 그럴 수는 있지만 그렇다기보다는 본인들이 공격을 전개할 때 상대를 완전히 끌어당겨 놓고 약간 카운터하는 느낌으로 빠르게
음.
음.
전개를 해서 상대 수비가 정돈되기 전에 마무리 짓고 내려오는. 그래서 좀 역동성 있고 좀 더 에너지 레벨이 좀 있어야죠.
빨라야 되고.
예, 빨라야 되고 판단도 빨라야 되고.
빨라야 되고. 그러니까 은배, 은베모가 거기서 빛을 발하는 거고.
음.
은베모가 제 역할 너무 잘해주고 있죠.
아, 그래. 안, 안 갔어야 되는데, 은베모가 거기.
<laughs>
그냥 있었어야 돼.
음베모가 맨유를 너무 원했다고 하죠.
토트넘보다 그것도 선택이 있었죠.
쿠냐도 세슈코도.
음.
잘 되나 봅시다.
예.
여, 여기서 그런 토트넘 아픔 푸는 시간은 아니에요, 형님.
평생 가라, 평생 가. 아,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요.
네, 분석이에요.
아니, 그냥 하는 얘기.
아, 형, 아, 형. 네.
아, 예, 예.
<laughs>
아, 형들. 근데 어, 아르테타가 이제 스페인 사람이고 아모림은 이제 포르투갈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로 옆 나라고 그래서 비교 많이 되죠.
어.
그리고 둘 다 젊은 감독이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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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팔십이 년생,
팔십이 년생, 팔십오
음.
팔십오 년생.
년생. 어.
예.
아르테타가 이제 아스날 오 년째, 육 년째니까 아모림도 진짜 인내심 있게 그냥 참고 가면 아르테타처럼 잘할 수 있지 않아요?
음.
저, 저도 약간 세 경기 보니까 오?
그쵸, 괜찮죠.
오 진짜 너무 잘, 왜냐면 아르테타 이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어요, 아스날 팬들.
음.
막 팔 위였을 때 그래 이거보다 낫겠지만 막
맞아, 맞아.
어허.
챔스 정도? 근데 진짜 타이틀? 우리 솔직히 이 위 세 번 연속은 타이틀 한 번 우승했어야 돼요.
어허. 어.
시티가 너무 잘했고 리버풀은 저, 저번 시즌 잘했는데 이 정도 기대는 못했는데 아모림도 아마 맨유 팬들은 그래도 우승은 아니, 아니겠죠.
어허. 그렇지. 음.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 퍼거슨 이후에 한 번도 없고.
음.
길게 보면 어쨌든 제가 아모림 요즘에 이제 보면서 느낀 건데, 음, 어쨌든 아모림도 스포르팅에서의 그 능력을 보여줬던
그러게 맞아. 아이고.
음, 그쵸.
감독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어쨌든 한 번씩 보여줬던 감독들은 좀 길게 보-, 일단은 지켜봐주는 게 중요하다.
우승도 몇 번 하고. 음.
인내하는 게.
아.
그래서 저는 근데 빅클럽들은 되게 근데 그런 압박이 너무
그렇죠. 맞아요. 그건 있어요. 어.
그쵸.
심하잖아요.
네.
어, 맞아.
근데 이번에 한번 이렇게 딱 한번 인내하고 기다려준 게, 어,
요번에 딱 그치, 무너질 뻔했는데 요걸 한번 딱 잠궈준 게 어떻게 차지할지 모르지. 이 영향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괜찮다.
네. 내부에서의 그 삐져나오는 불미스러운 얘기도 없고, 그리고
음.
어.
갈등 있는 선수들을 그냥 다 내보냈잖아요.
어.
그래 그래 뭐 아니 그럼 전체적으로 뭐 사실은 뭐 맨유도 제가 옛날에 뭐 좋아했었던 팀이고 하니까
이게 되게 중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래서 뭐 아모림이 좀 잘 이끌어주길 바라기는 해요. 예, 바라기는 합니다. 근데 어, 워낙에
좀 삐지셨다, 삐지셨어.
네.
아니야, 삐진 건 아니야. 삐진 건 아니야.
왜냐면은 우리 감독들은
<laughs>
삐진 건 아니야.
다 화제의 인물이잖아.
어, 그렇죠.
좀 오르내리고. 근데 여기 감독은 뭐 말도 없잖아.
그러니까 시즌
프랭크.
프랭크가 얼마나 지금 화제인데.
초반에 아니 드, 들어왔을 때 조금 화제였잖아요.
어디서?
어, 토트넘 되게 잘했다, 잘해줘.
어.
그럼
근데 경기 보니까 아,
어느 순간부터 아, 역시 프랭크, 아, 그래. 이런
아니야.
어, 그냥
감독이지 뭐.
지금
그러니까 뭔가
브렌트포드답다. 약간
왜냐면은
포인트도 없고 뭔가 얘기할 거리도
네, 그렇죠. 재미없고,
솔직히
없고
재미없고.
얘기하면은
얘기할 거리도 없잖아.
네.
그냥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은 감독은 똔똔이에요. 비슷해. 셋 다 비슷해. 나 이거 프랭크도
아니 셋 다, 아, 예, 예.
에이!
프랭크도 비슷해.
아니, 토마스 프랭크,
근데 영입을 잘못했어. 솔직히 이번에 토트넘은
토마스 프랭크.
그게 감독의 역량이죠.
그렇죠.
토트넘이 지금 아직 왜냐면 에, 그 마티스텔 어떻게 할 거야?
그것도 감독이 감독의 역량이지 뭐.
에?
그러니까
돈 얼마 주고 샀죠?
자비시. 아 근데 할인해서 받았어요.
팔백? 한 칠, 팔백이야.
<laughs> 왜냐면 원래 가격으로 안 한다고 해서 바이언가 다시 와서 아니 싸게 줄게, 싸게 줄게
아니 아무리 할인 아무리 할인한다고 그래도 지금
싸게 줬는데도 비싸.
이렇게 해서 어 맞아, 한 삼천만 파운드.
아무튼 그래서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좀 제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과정이 아, 프랭크가 노련하게 할 것이다.
아, 이런 게.
왜 그렇게 믿어요?
예.
왜, 왜, 왜? 왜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토트넘 보면서 확실한 게 포스텍보다는 안정감은 확실히 좋아요.
너무한다. 와, 얘네들 진짜.
어, 근데 재미는 더 너무
아, 이제
그러니까 우
너무 없어요.
아모림 얘기해봐 할게요. 아모림하고
아니 탑
알았어요, 알았어.
아르테타 얘기만.
챔스권에 있을 만한 감독은 아닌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중
확실히.
어이구, 아모림은 거기 있을 만한 감독이다.
중위권. 그러니까 딱 중위권.
어?
그쵸.
어.
한 팔 위, 팔,
아모림은 그런, 아이고.
있을 감독인 게 왜냐면 우리는
구 위.
관상이 딱 보면은 십일 위, 잘 가야 칠 위, 팔
우리는 얘가
그런 그런
위.
아니
관상이 있어요. 몇 위까지.
아, 팔자 써 있어.
아모림이
팔, 팔, 팔 써 있어.
<laughs>
요즘에야 그래도 조금 이렇게 좋은 분위기지만 사실 맨유
네.
음.
오고 나서 지난 시즌 중도 부임하고 나서 최근까지 욕을 안 먹은 적이 없어요.
음. 그쵸. 최악이었죠.
인터뷰도 굉장히 공격적이고 아, 나, 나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지만 뭐, 어, 근데 뭐 클럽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면 나도 포기하지 않는다.
아, 오래, 오래 살겠네. 백열 살 살겠어. 어.
그쵸.
저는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어, 이게 오히려 이 팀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이, 이 감독에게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됐을 것이다.
음.
되게 솔직했어요.
어, 맞아, 맞아.
늘 약간 받아들이고 못할 때 나는 못한다.
맞아, 맞아. 팀이 나가라고 하면 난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
네, 그쵸.
어.
근데 내가 먼저 나가진, 포기하진 않는다.
음.
아, 버팅겼구나.
이렇게 얘기했죠.
그랬구나.
버텼다죠, 형님.
<laughs>
포스텍도 좀 버티지.
아이고, 저 문, 문지방 잡고 이거 아니었어. 이거, 이거 안 나간다.
에이, 나가라고 하면 진짜 나가겠다고 했어요.
아무튼. 어. 자, 그런데 키 플레이어 봅니다. 아, 그러니까 이 키 플레이어들하고의 어떤 그 전술적으로 어, 잘 맞아야 되잖아요.
그쵸.
중요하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그, 어, 와, 아스날은 많이 있다.
음.
키 플레이어들이 사실은.
너무 많죠.
외데가르, 어, 전진 패스의 어떤 허브 역할을 하고 있고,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지만 그래도 잘해.
그렇지.
에제가 들어왔으니까.
어, 에제가 또 그 역할하고, 라이스.
또 데클런 라이스도 완전 핵심인데 최고잖아요.
어,
데클런 라이스는 부상도 안 당했지. 매주 구십 분 뛰지.
제일 부러운 선수가 라이스야.
그 코너킥 때리는 거 봐요. 진짜 똑같이 매번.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서 세트 피스 많이 넣는 거야. 전술도 중요하지만 잘 차는 사람 한 명만 있으면
어.
중요하지.
야, 아스날이 이 성적을 이렇게 가져가는 거 중에 굉장히 많은 퍼센트가 라이스, 데클런 라이스.
대박. 어? 진짜.
그 포백 라인.
하고 또 어,
포백 라인은 칭찬해야죠.
퍼펙트 라인 단단하고,
최고, 최고.
우리 수 이게 제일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어.
아모림이랑.
풀백이랑 어, 퀄리티 차이.
왜냐면 우리 back four는 너무 단단하고 근데 백 쓰리 그거에서 골 많이 넣, 먹기 약간 나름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렇지.
우리처럼 막 영 골 이럴 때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아무리 선수 바뀌어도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어. 맞아, 맞아.
약간 그냥 주고받고 주고받고.
근데 저는 지금 쓰리백은 괜찮은데
어.
음.
왼쪽에 이제 쿠냐랑 같이 발을 맞춰줄
어.
아.
윙백이 좀 디알로 같은 친구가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달로가 보통 나오고
아, 없지.
음.
예.
그게 교체되면 도루쿠인데 그 둘의 퀄리티가 사실은 주전급은 아니라서 그게 좀
네. 음.
어.
아쉽죠.
둘 다 백업.
좀 아쉬워, 아쉬울
예.
음.
거예요. 맞아요.
<laughs>
음. 아니, 왜냐면 아스날에 비해서. 아스날은 워낙에 좋아요. 칼라피오리 너무 좋더라고.
토트넘도 왼쪽은 나쁘지 않네요.
형님 저기 저희는 거기랑
생각해보니까.
어, 좋지.
비교하면 바꿀 바꾸고 싶은 선수도 없어요.
토트넘 왼쪽이 더 낫지 않아요?
스펜스하고 우도기 나쁘 어때 어때요?
예, 우도기.
아 진짜요.
우도기는 우도기대로 또 색깔 있고, 스펜스도 아, 볼 잘 차요.
네. 지금 잉글랜드 내에서 스펜스는 진짜 인, 인정 많이 받아요.
그렇죠. 예.
대표팀도 나오고.
음. 스펜스가 많이 부러울 것 같아.
안 부러워요.
예.
<laughs>
예.
저는 토트넘에서 부러운 선수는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바꿀래? 안 바꿔요. 한 명도.
<laughs>
안 바꿔. 진짜 한 명도 안 바꿔.
로메로, 비, 반더벤, 예?
안 바꿔요. 안 바꿔.
No.
안 바꿔요. 저 안 바꿔, 안 바꿔.
쿠두스, 텔.
No. <laughs>
주요 이슈에 대해서만 한번 좀 얘기를 하고 어, 보면은 일단 아르테타의 주요 이슈가 이거예요.
네.
십구 이십 에프에이 우승 이후에 이 우승이 없다.
네. 근데 우승은 했다.
우승이 없죠.
중요한 게. 우승은 이미 했다. 첫 시즌부터 했다.
아니 그러고
얘 어떡해.
대단하죠.
얘 지난 시즌 이러다가.
없으니까 이거 지금 아니 이게 준비가 안 됐다.
아우, 나, 나는, 나는 형님 걱정인 게 이러다가 우리 이제 리그 한 내년 사, 오월 됐는데 죽상이면 어떡해요.
어 그러면 진짜 그때 놀리지도 못해.
아니,
아니 작년까지 놀릴 수 있었다?
이 올해는 어렵지.
올해는 못 놀릴 것 같아.
아니 만약에 저는 우승 진짜 백 퍼센트 믿어요.
어
백 퍼센트 이십, 이십,
또 백 퍼센트래.
이거 봐 이거 봐.
이십 년 만에.
사 년, 사분의 일 남았는데,
이십 년.
근데 마,
사분의 일 지나갔는데?
그치.
만약에 만약에 아니 만약에 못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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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년에 저는 다른 팀 우승해 줄게요.
야, 높, 야, 높은 데서 떨어지면 더 아파. 아. 지금 기분 좋은데 이게 떨어지면 또. 어.
원하는 팀 하나 골라서 할게요.
아니, 나는 왜냐면은
어, 토트넘 하려면 해?
진짜.
지금 아스날이,
아, 토트넘은 안 되죠. 그거는 선 넘는 건데 다른 팀 하나
어, 어, 어.
아니,
맨유 하려면 해?
선택해서 저는 맨유 팔로잉 하든지 그럴게요.
맨유? 어, 그 정도?
그
이런 건 의미가
팀을
정도.
없어.
바꾸겠다?
한 일 년 이 채널에서만.
아니, 너는 아스날이니까 토트넘 해라.
No, 그건 아니죠. 형님도 지금 힘들어 하는데 토트넘.
아니, 그렇게, 그렇게 자신이 있다면은 그 정도의 자신이 있어야지.
자신 있다면 해. 토트넘 못해?
어 그래. 그러면 토트넘, 토트넘, 토트넘.
우승 못하면?
네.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급발진한다.
우승 백 퍼센트 해요. 백 퍼센트 해요.
나는 너, 너가 좀 걱정인 게 뭐냐면 이게 사분의 일밖에 지나지 않았고 이게 흐름이란 게
야, 단순하다.
네.
뭐 오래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하, 언젠가 한 번씩 바뀌어. 위기가 한번 찾아와, 아스날이.
음, 맞아, 맞아.
올 거야.
이미 겪었어요. 리버풀한테 질 때.
근데,
솔직히 위기였어요.
아니, 그건 위기가 아니지. 리버풀한테 지는 게 무슨 위기야.
근데 예년하고 좀 다른 게 이게 뭐 말도 안 되는데 인정이.
음, 인정. 좋은 얘기 할 것 같은 감.
<laughs> 다른 팀들이 무너져.
다른 팀들이 많이 흔들리니까.
음.
그러니까 이러다 어느 팀이 하나 튀어나오긴 튀어나올 거예요.
이러다 정신 차린 팀이 생겨.
분명히 하나 나와.
그게 아스널이죠.
그리고 이제 유럽 대항전 같이 병행하고 이러면서 부상자 나오고 거기서 한두 경기 무너지면 연쇄작용으로 다른 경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왜냐면은 이게 한두 명 생기면 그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똑같은 선수가 계속 나가요.
어. 균열 생기고, 그리고 그러면 작년에
그러면 그 선수가 또 지치고.
이미 이미 겪었어요.
욱할 때 그것처럼 나오는 거지.
그게
어,
언제?
마두에케 빠졌지, 외데가 빠졌지, 사카 빠졌지, 다 이미 이미 겪었어요.
어, 어, 어.
아니, 거기서 더 또 부상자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원하는 것 같이 말하는 것 같은데요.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다 겪어봤잖아. 부상 엄청 많았지.
저희도 저희도
우리도 많았지. 그러니까 너네가 그렇게 많아서 우승 못했었잖아.
야, 그럼 이거 부상은 장담을 못해요. 언제 어떤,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아.
어. 그러다 또 어떤 선수가 폼이 저하될 수도 있고.
그리고 winning mentality가 이게 없어서 문제야.
에프에이컵 우승했다니까요.
들어, 아이, 그게 벌써 이, 지금 십육 년, 저 육 년 전, 육 년 전.
에프에이컵 우승 얘기하고 있어? 아직도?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조금 얘기 꺼내기 조금 부끄러웠지만 저 생각에 제 생각에 네 트로피 다 이길 것 같아요.
아, 네.
아스날 진짜 쿼드러플.
야, 저 무슨 설레발이야.
아니 진심으로 지금 아니 지금 저희가 챔스 우승 후보 일 위예요.
잠깐만. 잠깐만. 사관왕 한다고? 트래블도 아니고.
베팅 베팅 웹사이트에.
야, 스태, 야, 스태프분들도, 스태프분들도 웃는다.
아니 진 아니
어이구야.
아, 네 개를?
진심으로. 네.
그러면 뭐, 잠깐 봐봐.
지금 지금
카라바오, 에프에이,
카라바오, 에프에이,
네.
리그,
리그,
챔스.
챔스?
챔스까지?
아니 저 너무 걱정돼요. 너무 재미없잖아요.
나도
나, 나 네가
아스날.
걱정돼.
걱정된다. 심리학자 교수님.
아니 축구 채널들 배 아파서 저 안 부르겠죠.
이게 좀 심해.
저도 걱정돼요.
아이고, 야.
제, 제 미래.
이 중에 네 개, 네 개 해.
시작도 안 했는데 무슨.
맞아. 니네 네 개 할 것 같아.
네, 그렇죠.
어, 네 개
그 네 개 해라.
아니 진짜요.
하는데 네 개 해라. 어, 근데 그 중에 하나 좀, 이건 잘 못하기 좀 힘들겠는데 뭐 있어?
알았어.
그나마 좀 어려운 거.
챔스지 뭐.
아니 좀 힘든 게 아마 아르테타가 그냥 카라바오 버리겠죠.
챔스가 어렵다.
카라바오?
버리겠죠.
챔스는 가져간다?
왜 안 가져가요?
아니 팔 강 사 아니
어?
버려요? 챔스
아니
아니, 아니.
버려요?
챔스 우승이 더 쉬워? 카라바오보다?
저번 시즌에 사 강까지 간 팀이에요.
아니 근데
어.
존중 좀 해주세요.
아니.
카라바오가 지금 어쨌든 팔 강까지 갔잖아.
네, 끝났어요.
그리고 사 강 가고 결승 가면, 근데
끝났어요.
아.
거기까지 가면 나는 그래도 컵은 들어 올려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카라바오,
어,
트리플 되면
카라바오,
해야지.
트리플, 쿼드러플이라고 그러나?
카라바오 해야지, 해야지.
그걸 한다 이거지.
쿼드러플, 쿼드러플.
쿼드러플 한다 이거야.
저는 진짜 조금 얘기 꺼내기 부끄럽고 재미 재미없으니까.
어. 부끄러워 많이. 난 니네가 부, 너 부끄러워.
아니 왜냐면 되면 사람들이 와 피터 씨는 진짜 대박이다.
어떡하니? 야, 쟤 중증이다. 이게 이 위를 한 삼 년, 사 년 이렇게 하잖아?
예?
저렇게 되는 거야, 사람.
저는
아니 잠깐만, 사 위 하면 뭐 해줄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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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저는 조
사과 나가면?
아니 사 사관 어 쿼드러플 하면 자동차.
사과 나가면은 자동차 사줄게.
<laughs>
그럼 반대로 못하면 사줘야 돼.
네, 아 그런 거 어딨어요.
아, 서로 또이또이 가야지.
<laughs>
아니 왜 넌 사달라 그러고.
나는 경차. 네가 나 경차 사줘.
오케이.
형은
내가 너 최고급 차 사줄게.
홍차, 영국 홍차. 네. <laughs>
아재, 아, 이게 무슨 아재 개그를.
야, 막 날리는구나.
아니 근데 이쪽은 뭐 해줄 거예요?
사관왕까지 할 수 있다는 거야.
쿼드러플 하면.
축하해드리겠습니다.
아니 무슨
쿼드러플.
너도 좀,
재밌게.
예?
<laughs>
너도 좀 써라 좀.
축하 정도.
어?
쿼드러플 하면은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자동차에 뭐 좋은 내비게이션 뭐 그런 거.
자동차에 제가 내비 달아드릴게요.
어 좋아요.
네.
블랙박스, 블랙박스.
어.
아, 블랙박스 달아드릴게요.
내가 영국차 좋은 거 하나.
오 영국 브랜드 좋죠. 벤틀리, 벤틀리.
홍차, 홍차로 가야 돼.
<laughs>
어? 어, 블랙, 블랙티, 블랙티.
야, 근데 사, 나는 두 개 본다. 트로피 두 개. 두 개.
어디, 어디를, 누가?
아 진짜.
리그 아스날.
네.
리그랑 어, 카라바오 아니야 에프에이컵.
리그.
뭐 그 정도.
오 진짜 그래도 두 개.
어, 그, 아, 그게 현실적으로 이게 맞아.
오.
쿼드로 뭐, 뭐, 뭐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쉽진 않아.
그쵸. 없죠. 쉽진 않아.
유럽 대항전은 너무 어려워.
근데 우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도 챔스 갈게.
리그. 그래, 그래.
사 위 안에 들어서.
오케이. 사 위 안.
저희 사 위 안에 들게요, 형님.
네.
아, 이게 지금.
형님, 저희 사 위 안에 들게요.
야, 넌 네 말이 귀에도 안 들어온다.
<laughs>
사 위에 들어오면은, 그러면 밀어내야 되는 팀들이 많아요.
챔스 갈 거예요, 저희. 충분히 다 밀어낼 수 있죠. 지금 뭐 리버풀 상태 안 좋죠. 첼시 우리가 뭐 잡았지.
어, 아, 리버풀 이제 회복되지. 아니, 그리고, 그래도 봐봐.
토트넘 내려가지. 없어, 사실.
못했어.
아, 이러면은 진짜, 야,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아스날 우승한다.
심각한데.
형님, 그러니까 이게 축구가 재밌는 게 봐.
이게 아스날이 계속 그, 이 시나리오로 가네.
보세요.
우승할 수 있네.
축구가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리그 초반만 하더라도 리버풀 꾸역꾸역 우승하고 역시 우승자 포스 난다.
어. 어. 그쵸.
동승만 난다.
근데 아모림 경질 경질 하다가 지금 결과가 바뀌니까 평가가 바뀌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잘해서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기면 잘해져요.
음. 음.
어,
축구라는 게. 이기, 일단 이기면 분위기
그렇죠.
음.
좋아지고 그러면서 이게 또 좋아, 좋은 분위기로 가.
음.
그러니까 어떻게든 결과를 내야 돼요.
그치. 근데 결과를 오래 내야지. 아르테타는 솔직히 축적이 돼 있어. 오래 냈어. 그래서 어느 정도 인정.
음.
내가 배가 아프지만.
음. 그렇죠.
어, 근데 에, 아모림 쪽은 에, 이제 내기 시작했으니까
두고 봐야 돼요.
중요한 거죠. 두고
두고 봐야지.
아직 두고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요게 한 세네 경기 더 쭉 가지고 탄력 받으면은 그래도 본인이 얘기하는 챔스 오랜만에 또 가야지.
음.
갈 수 있죠.
음.
오랜만은 아니고.
올해 뭐 아무것도 못 가고 뭐 했는데 뭐.
일 년 만에 가는 거예요. 일 년 만에.
그러니까 아무튼 뭐 가야지.
일 년 못 갔어요, 형님.
어.
<laughs>
그래 그래. 미안해.
예.
우린 챔스 가 있어서.
음. 아, 뭐 미안할 거 없죠.
음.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챔스 간 게 오히려 안 좋을 거예요, 형님.
챔스 봐 그냥. 어느 팀 보니?
예. 잘 안 봐요, 챔스. 챔스 왜 봐?
<laughs> 아, 그래도 봐야죠.
경기도 많은데. 아, 토너먼트 가면 보죠.
예? 아, 그렇군요. 에, 알았어요, 알았어.
에이, 전 결제도 끊었어요. 다시 결제해야죠.
자, 어찌됐건 그, 어, 아모림이 이제는 그 전술적으로도 어, 쓰리백에 대한 그 비판도 많았거든요.
연락 안 되면.
음.
리오 퍼디난도도 그걸 철회했더라고.
엄청. 음.
아모림 사실 비판적으로 좀 이렇게 하다가 어, 이제 뭔가 바뀌기 시작했다, 조금씩.
음. 네.
그러니까 부분 전술이 좀 바뀌었죠.
어, 바뀌었다.
예.
그게 보인다.
세분화가 돼 있죠.
음.
예.
아, 뭐 축구를 더 재밌게 보려면 이렇게 잘 해야죠.
그렇죠.
어, 우리 이렇게 팀이 그래도 뭐 지금, 어, 지금 현 시점에서 일 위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작년에 어땠어요? 이게 이 위,
십칠 위,
그래도 우리 우리는
십칠 위,
십오 위.
상위권.
십오 위, 이 무관, 무관, 유관.
네.
뭐 이렇게 끝나니까 나 혼자 즐겁고 끝나버리니까 이상했잖아.
그, 그렇게 말하려고 그 빌드업 필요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올해는 어떻게든 우리 셋 중에 하나 컵 좀 들고 시원하게.
대단해요. 대단해요. 네. 리그, 리그 챔스, 에프에이컵, 리그컵 네 개 다 해, 그러면 나눠드릴게요.
아이 그래, 그래. 난 뭐
어때요? 이쪽 카라바오, 에프에이컵, 콜, 콜, 콜.
에이, 우린 됐고 여기, 여기나 많이 드려.
오케이.
여긴 또 맛봐가지고 신났네.
야, 또 보니까 얼굴 또 좋아졌다. 어?
형님, 토트넘과의 일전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그래, 그래요.
예.
자, 아, 우리 세 얼간이 <laughs> 함께 아형 특집. 어, 그렇게 한번 얘기를 나눠봤어요. 역시 그, 어, 아르테타 대단한 감독이고 아모림도 갖고 있는 철학이 있어요.
오, 멋있어요.
그게 이제 제대로 좀 먹히는 것 같아가지고 보는 맛은 있습니다.
저희가 잘해야 재밌죠.
그렇습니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